안녕하십니까. 대경부동산 박상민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매물번호 33307 토지 매매이고요. 포항시 북구 기계면 미현리 위치한 생산관리 지역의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면적은 2335제곱미터, 약 700평이 조금 넘는 평수인데요. 제가 직접 임장을 해보니 규모가 상당히 크고 바로 그 옆 토지도 같이 이번 매물로 나왔기 때문에 한꺼번에 매매를 통하여 구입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 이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. 잠시 영상과 사진을 보신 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신 바와 같이 이곳은 서포항 IC에서 약 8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. 서포항 IC에서 내려서 기동저수지 방향으로 조금 오르다가 당곡저수지 바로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큰 규모의 토지라서 조용하면서 기계면에 아주 가깝기 때문에 거기서 전원생활을 하시든지 아니면 농막이나 전원주택을 지어서 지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또한 요 근래 주말 농장을 찾으신 분들이 부쩍 늘었는데요. 주말 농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주말 농장 임대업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. 규모가 크고 보신 바와 같이 사진상 이미 농막이나 숙식을 해결할 수 있는 모든 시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구매만 하신다면 다른 건 거의 필요 없이 바로 사업이나 바로 실행할 수 있는, 나는 자연인이다가 아닙니다. 여기는 도시와 가깝기 때문에 나는 도시인이다라를 실천할 수 있는 바로 좋은 매물입니다. 여러분, 대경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